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삿포로와 사간도스의 경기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삿포로 일본 1부 22 승무승패무입니다. 전체적으로 사간도스를 상대로는 팽팽한 흐름이 자주 이어지는 편이었습니다. 이는 삿포로가 배후 공간을 노리는 식으로 나서면서 최근에는 득점력이 어느 정도는 살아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다만 삿포로의 플레이가 전체적으로는 패스를 통한 공세라서 사간도스가 강하게 압박하는 상황에서는 공을 잃고 수비적인 약점이 드러나는 식입니다. 사간도스 일본 1부 19위 승패패패무입니다. 우라와 같은 팀을 상대로도 강하게 압박해서 상대의 전개를 억제하는 것으로 가닥을 잡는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사간도스가 이 상황에서는 수비의 틈이나 전체적인 흐름 자체가 난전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잦은 편입니다. 지난 경기에서도 우라와 상대로 2.09의 기대 득점이면 상당히 인상적인 수치이긴 하나 결국 1대1로 실점을 막지 못하고 무승부에 만족을 해야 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두 팀이 서로를 공략하는 플랜 A는 가지고 있는 흐름입니다. 삿포로도 배후 공간을 공략하는 것으로 재미를 볼 수 있는 편이고 사간도스 역시도 압박으로 상대 진영에서 일어나는 턴오버를 만드는 것으로 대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서로 팽팽한 흐름이 나오는 경우가 잦은 듯합니다. 오버 2.5 양상 속 무승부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대구FC와 김천상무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대한민국 1부 12 무무패무패입니다. 대구는 강호들 상대로는 최대한 전통적인 3백과 수비로 나서는 편입니다. 때문에 저득점 상황을 만드는 경우가 많은데 문제는 여기서도 패하는 케이스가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이는 중원의 약화로 인해서 압박 싸움에서 강호들을 막아세우는데 부족한 역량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서 상대가 후방에서 할 수 있는 것은 다 할 수 있고 이에 대응하기에는 대구의 결정력도 상당히 아쉬운 편입니다. 김천 대한민국 1부 2위 패승패승패입니다. 전체적으로 대구를 상대로도 수비와 공격의 효율을 중시하는 편입니다. 일단 이동경이 이끄는 중원이 지난 대결에서도 기회를 잘 창출하면서 2대0 승리의 주인공으로 거듭났습니다. 대구를 상대로도 슈팅 자체는 상당히 많이 내주는 편이기는 했어도 세징야와 에드가의 경기 영향력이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는 전체적으로 결정력 부분에서 대구가 크게 돋보이는 상황은 아니기도 합니다. 대구가 강호 상대로는 라인을 조금 내리고 보수적으로 흐름을 가져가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다만 전방 압박의 헐거움과 중원의 약화로 인해서 전체적으로 강호들이 플레이하는 것을 적절하게 방해하지 못하는 경우가 다수입니다. 김천이 중앙에서의 흐름이나 찬스메이킹에서는 더 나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언더 2.5 양상 속 김천상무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FC서울과 제주유나이티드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 대한민국 1부 6위 패패승승승입니다. 최근 3연승입니다. 올 시즌에는 전북과 울산, 포항 등 그동안 서울이 이기기 어려워했던 팀들을 모두 격파하고 있다는 점에서 의의가 상당히 깊습니다. 일단 4-4-1-1 포진을 필두로 수비적으로 가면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속도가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강현무와 야잔이 합류하면서 버티고 한 골로 이기는 시나리오도 충분히 잘 통하고 있는 상황이죠. 최준이 종횡무진 활약하면서 여러 포지션에서 공격 수적 우위를 잡게 하는 역할도 좋습니다. 제주 대한민국 1부 8위 승승패승패입니다. 남태희가 들어왔음에도 공격적인 개선은 크게 돋보이진 않았습니다. 결국 아직 중원에서 이어지는 투박함을 인천전에서도 버리지 못한 셈이죠. 후반전에는 그나마 남태희가 들어오면서 공소유라는 점에서 이득을 보았지만 제주가 결국 0대1로 패하고 말았습니다. 서울이 전체적으로 상대에게 점유를 내주는 상황에서도 전환으로 한 골을 넣는데 집중할 수 있어 제주가 득점력을 잘 보여주지 못하면 공략이 어렵습니다. 서울이 이제는 전체적인 공수전환이라는 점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득점력이 아주 뚜렷한 것은 아니지만 수비진이 버티면서 최준이 수적인 우위를 자주 잡아가는 식으로 실리적인 이득을 잘 보고 있는 모습입니다. 제주는 아직도 점유율에 비해서 전개의 흐름이 썩 매끄럽지는 않습니다. 언더 2.5 양상 속 FC서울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